이럴 때 평소에 쓰는 수면의식을 한다면 양육자가 조금 잠깐 바뀌더라도 아이가 안정적으로 잠을 유도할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기잠연구소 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기잠연구소 소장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범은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기잠연구소 상담팀장 김동혜입니다.
오늘은 잠자기 전 잠을 스르륵 오게 하는 비법, 수면의식에 대해서 좀 <laughs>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수면의식은 정말로 많은 서적에서 좀 다루고 있고 영상도 많고 강조하고 있는 분들이 가장 많은데요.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시고 주 양육자분들이 좀 수면의식을 놓치시는 경우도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수면의식은 저 같은 경우에는 먹놀잠처럼 정말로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면의식이라는 건 아기를 자기 전 눕혀서 좀 이완시키는 목적이 있다고 한다면 또 다른 목적은 엄마와 아기와의 정말로 행복한 시간, 애착 형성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몸과 마음 모두가 좀 이완이 좀 잘 돼야 잠이 잘 오잖아요.
네.
다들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어린이나 아이나 마찬가지예요. 피곤하다고 무조건 잠이 잘 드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걱정이 많아도 그렇고 너무 피곤해도 그렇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잠이 들기가 어려워져요.
네.
특히 아이 때는 호기심이 정말 주체할 수 없이 많아지기 때문에 잠이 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진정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지만 수면의식 같은 진정 습관이 아주 아기 때부터 몸에 배어있지 않으면 아기가 잘 못 견뎌해요. 그래서 수면의식은 양육자가 의도적으로 일찍부터 몸에 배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면의식을 자꾸 강조했더니 양육자분들이 우격다짐으로 하는 수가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아이가 수면의식 자체를 싫어하게 되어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상담하면서 팀장님도 그런 경우 많이 보시죠?
네. 상담을 하다 보면 어머니들이 수면의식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아이가 잠이 들어버렸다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깨워서 수면의식을 다시 해서 재워야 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사실 잠이 자연스럽게 들었다면 너무 좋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깨워서 수면의식을 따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편안하고 기분 좋게 잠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의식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수면의식을 일부러 깨워서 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일들이 자꾸 반복이 되다 보면 아이가 어떤 일정한 수면의식이 없이 잠이 들게 되고 이게 습관화가 되다 보면 나중에는 진정 시간이 없어져서 예, 잠을 재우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스스로 잠들어 버렸다면 어떤 날은 안 하고 갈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수면의식은 하고 재우는 것이 좋다.
네. 맞아요.
이런 생각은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수면의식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이전, 특히 한 4개월 이전까지는 이게 수면의식인가? 맞나? 아닌가 할 정도로 정말 짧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리고 아기가 어렸을 경우에는 씻기고 눕히는 순간 좀 울다가 잠드는 경우가 정말 다반사고요. 그래서 3개월 미만 같은 경우에는 또 특히나 마지막 수유를 진행하고 난 이후에 수유하는 도중에 잠드는 경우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3개월 미만 아기인데 낮 수유 때는 괜찮은데 밤중 수유 마지막 수유를 할 때 많이 계속 잠이 든다고 하는데 그때는 흔들어 깨워야 할까요?
네.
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3개월 미만이라면 월령이 어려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인 거는 같아요. 그러나 낮 동안에 젖병을 물고 잠이 들거나 엄마의 젖을 물고 잠이 드는 습관이 없다면 굳이 아이를 흔들어 깨우거나 다시 깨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한 수유를 우선 진행하는 걸 목표로 하시고 아이가 최대한 잠이 들지 않도록 앞서 먹놀잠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기의 손발을 만지작거리거나 아기 볼을 비벼서라도 일단은 충분한 수유를 하고 잠이 드는 거를 목표로 삼으셔야 돼요. 그리고 아기가 이제 잠이 들어버렸다면 기왕이면 편안하고 본인이 스스로 이완해서 잠이 들 수 있도록 자장가나 백색 소음을 잔잔하게 틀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가급적이면 잠이 들기 전에 이완을 하고 자면 더 좋기 때문에 잠이 들지 않도록 유지하시는 거를 포인트로 잡으시고 아기가 누워서 스스로 이완할 수 있도록 수면의식을 진행해준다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또 저희가 질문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6개월 미만 아기인데 수면의식을 하려고 눕히기만 하면 울어요.
네.
그리고 계속 우니까 어머님들께서 수면의식을 이게 제대로 진행할 수 있을까?
<laughs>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고 혹시 우리 아이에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질문도 많이 하세요. 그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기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면 자는 거는 별로 즐거운 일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불안한 일이기도 해요.
음.
그런데 억지로 재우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 눕히는 순간부터 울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일단 수면 의식을 한다, 이런 생각은 좀 뒤로 두시고 아이랑 누워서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음. 네.
일단 누워야 다음 단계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아기가 누워있는 것을 편하게 느끼기 시작하면 이제는 눕혀서 책도 읽어주고 이야기도 들려주고 음악도 들려주고 그러다가 점점 잠에 빠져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과정들이 점차 수면 의식으로 될 거고요.
여담으로 수면의식은 성인에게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 남편은 그렇게 수면의식을 해주다가 잘 자요. 저희 아이와.
아이에게 수면의식을 하다가 본인도
본인이
<laughs> 그죠.
본인의 수면의식이 된 거.
<laughs>
예.
먼저 잘 잠에 빠져들지요.
네.
매일 이제 비슷한 노래를 틀어주잖아요. 그 노래만 들리면 졸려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수면의식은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수면의식 같은 경우에는 월령마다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네.
6개월 미만의 아이라면 긴 수면의식이 진행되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진행을 하시는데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시작을 해서 목욕, 마사지, 수유, 마지막 수유까지 진행을 하는 게 좀 적당할 것 같고요. 만약에 역류가 좀 심한 아이라면 수유를 앞으로 당기시고 그 이후에 마사지, 목욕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일 비슷한 노래를 틀어놓는 것도 가장 좋아요. 하나의 사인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비슷한 자장가 한 곡을 선택하셔서 매일 틀어주시는 게 좋고요.
네.
6개월 정도가 된 아기라면 이제 어느 정도 깨어있는 시간이 계속 길어지게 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에 제안드렸던 수면의식으로는 너무 짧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 두 개 정도 수면의식을 조금 더 추가하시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책 읽기를 추천을 드려요. 책 읽기의 키포인트는 누워서 진행을 하는 건데요. 대부분 부모님들이 같이 앉아서 읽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이후에 얘를 눕히려고 하니까 거기서 실패를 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네, 네. 적어도 아기는 누워 있어야 하는 거죠.
네, 애초부터 누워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의식의 사실 키포인트는 눕혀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기가 걷기 시작하면 수면의식을 하려고 얘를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면 나가버리기 일쑤거든요. 수면의식에 꽃이 피는 시기는 10개월 이후, 또 특히나 아기가 걷기 시작했을 때부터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수면의식은 꼭 아기가 월령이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진행해 주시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외에 좀 추천해 주실 수면의식이 있으실까요?
아기가 좋아하는 인형을 아기 베개 옆에 함께 눕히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어요.
네.
아직 돌이 되기 전 아기라면 그 애착 인형이 아이의 불안감을 덜어줄 수도 있겠고요.
네.
말을 조금씩 시작한 아기라면은 인형을 먼저 재우는 것이 좋은 수면의식의 출발일 수 있겠어요. 또 항상 잠옷을 갈아입고 잠자리에 드는 것을 수면의식의 출발점으로 하면요. 잠옷은 좋은 수면 연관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예.
그리고 향기, 냄새 이런 것도 좋은 수면 연관이 될 수 있으니까 잠옷을 입고 잠잘 때만 그 잠옷에 살짝 뿌려준다거나 이불에 뿌려주면서 수면의식을 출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향기가 꿈나라로 데려다주는 마법 향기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물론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의식은 하루 일과가 규칙적이어야 한다는 게 담보되어야 돼요. 규칙적이어야 아기가 졸릴 만한 시간을 알 수가 있잖아요. 졸리지도 않은 시간에 수면의식을 출발을 했다가는 이제 수면의식 자체를 싫어하게 되는 결과가 생기거든요.
네, 앞서 소장님께서 향기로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해요.
네.
그런데 너무 어린 월령에 향기를 사용하시는 거는 개월수나 용량 이런 주의사항 부분을 잘 체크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기 심신이 잠잘 준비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주 양육자분들이 해주셔야 할 부분인데요. 잠잘 시간 1시간 전에 미리 집안 분위기를 다운시킬 수 있도록 조도도 낮추고 잔잔한 음악을 깔아서 전체적인 집안 분위기를 좀 다운시켜주는 게 필요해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이제 필요한 수면의식을 통해서 잠이 들게 한다면 훨씬 안정감 있게 잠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잠자리에서 온습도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매 철마다 기온을 맞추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온도는 18도에서 23도 정도 유지를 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잠잘 시간 한 30분 전에는 기왕이면 방을 문을 열거나 창을 조금 열어서 방 공기를 좀 서늘하게 맞춰주는 게 아이에게 좀 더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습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우리가 물을 뿌린다거나 이렇게 해서 맞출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온도가 18도에서 23도 정도 된다면 한 50% 전후로 습도를 맞추시면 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온습도가 밤잠 자는 내내 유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주 양육자분들께서는 환경 체크도 좀 하시고 아이가 입고 자는 이불이나 수면조끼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수면의식을 한 1시간 이상 질질 끄는 아이들도 종종 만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수면의식을 1시간 이상을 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그건 수면의식이라 할 수 없고 놀이가 되겠죠.
네.
맞아요. 네.
엄마가 일부러 수면의식을 1시간 이상 한다. 이러면 아이는 아마 잠이 깨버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엄마는 더 짧게 하고 싶지만 늘 수면의식이 그렇게 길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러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기의 하루 리듬과 하루 일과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혹시 별로 졸리지 않는 시간에 수면의식을 한 것은 아닌가 들여다봐야 한다는 거죠.
네.
수면의식을 어렸을 때부터 잘 만들어 오면 나중에 좋은 점들이 좀 있는데 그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이제 가족들끼리 여행을 간다거나 명절에 뭐 시댁이나 친정을 갔을 때 잠자리 환경이 바뀌잖아요. 사실 아이들은 잠자리 환경이 바뀌면 되게 예민해지고 잠자는 과정이 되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미리 좋은 수면의식을 늘 하고 있었다면 환경이 좀 바뀌더라도 평소에 해왔던 수면의식을 활용하게 된다면 좀 더 편안하게 잠드는 데 도움이 되고, 요즘에는 워킹맘들이 많고 또 베이비시터를 이용하시는 가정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간혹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뭐 아이를 돌봐주신다거나 시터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이럴 때 평소에 쓰는 수면의식을 한다면 양육자가 조금 잠깐 바뀌더라도 아이가 안정적으로 잠을 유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잠옷이나 인형 이런 애착 물건들을 미리 준비를 해서 활용을 했다면 환경이 바뀔 때 가지고 이동하면서 아이에게 좀 더 편안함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12개월 이후 이제 아기가 걷기 시작하면 사실 수면의식이 완전히 개편돼야 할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음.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수면의식의 일환으로 목욕을 했는데 지금은 목욕이 거의 놀이 수준으로 막 첨벙첨벙 수영을 한다면
<laughs>
음, 음,
오히려 각성이 되기 때문에 목욕을 조금 앞으로 낮 시간으로 좀 당겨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수면의식을 추가해 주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육아를 좀 더 객관적으로 그리고 과학적으로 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꿀잠은 알잠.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